생명협동교육관이 원주 충렬사에서 배우고자 하는 것을 원충갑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생명협동교육관은 치악산 자락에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원주 충렬사가 있는데요. 원주 충렬사에는 원충갑, 김제갑, 원호 등 세 분의 호국 멘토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고려 조선시대 사람들의 호국 멘토들입니다. 한국 중세사회 호국 멘토들의 삶과 21세기 생명협동운동가들의 삶이 어떤 관계에 있을까? 이를 위해 먼저 원충갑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북어공간과 남한강 불교문화라고 하는 책을 냈는데요. 거기서 제5장이 1291년 카단의 치악산 침입과 원충갑의 항전이라고 하는 그런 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원충갑과 카단을 그 대결을 다루었는데요. 합단적의 합단은 사람 이름으로서 몽골명으로서는 카단이라고 합니다. 먼저 원충갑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충렬사 앞에 이제 원충갑 신도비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을 보게 되면, 원충갑은 원국유의 11대 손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고조할아버지가 득정, 증조할아버지가 현평, 할아버지가 응령, 아버지가 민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로 이제 원주에서 생활했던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원부 묘지명, 원충 묘지명, 그리고 원선지 묘지명, 원소신 묘지명에 보게 되면 이제 원국유라고 하는 분은 사망공신으로서 되어 있는데요. 이제 거기서 나오는 이제 원미연, 원우경에서 쭉 내려오시는 분들은 주로 이제 개경에서 활동하셨던 분들, 고려시대 때 개경에서 활동했었던 분들이고요. 원충갑 집안 분들은 주로 이제 그 원주에서 생활하셨던 그런 분들인 것 같은데, 원주 원씨 분들은 개경에서도 활동도 하고 원주에서도 활동하게 되면서 서로 이제 지역적 연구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전국적으로 활동도 하시고 또 지역적으로 활동하시는 그런 집안의 분들이었습니다.
캅단, 즉 카단이라고 하는 분은 몽골 사람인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징기스칸의 둘째 동생 중에서 카치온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카치온의 손자가 되는 사람이 카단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고려를 침공한 거죠. 카단이라고 하는 인물이 왜 고려를 침략했을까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 몽골이 서서히 세력을 확장할 즈음 쿠빌라이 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남송을 통일해서 한지파를 중심으로 몽골 세계 제국을 갖추는 과정에서 고비 이북의 몽골 본지파를 위주로 하는 비한지파 분봉왕들 사이에 충돌이 생겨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제 1267년 이후 1308년까지 대략 한 40여 년간 그 원세조 쿠빌라이하고 카이두와의 이제 분쟁이 일어났는데, 이제 1287년 나이안이라고 하는 사람의 반란, 나이안은 이제 징기스칸의 막내 동생 템무키친의 오세손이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켰죠. 동방의 제왕을 끌어들여서 일으켰는데, 그럴 때 이제 원세조 쿠빌라이가 1287년 7월에 직접 이제 정벌에 나서서 나이안을 사로잡고 그의 당류를 무찌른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종의 원제국을 어떻게 통치할 건가를 놓고 이제 전통적인 몽골 방식으로 하자라고 하는 분들하고 이제 쿠빌라이 칸이라고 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전통적인 이제 중국식 방식도 가미해서 하자라고 하는 한지파와 본지파의 대결 과정이 벌어진 거죠. 일종의 이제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왕자들의 난이 벌어진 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이제 카단이 이제 1288년에 이제 나이안의 여당이라고 할 수 있는 카단이 이제 카이두와 호응해서 다시 반기를 들었습니다. 이 카단은 그 당시 이제 나이안군의 한 부장이었었죠. 그리고 이제 징기스칸의 둘째 동생 카치온의 손자였습니다. 카단이 이제 반란을 일으키게 되자 이게 이제 쿠빌라이 칸 세조는 이제 자신의 손자인 테무르 울제이투를 명해서 출정케 했고요. 그때 이제 테무르 울제이투의 이제 그 부하 장수로서 이수테무르가 이제 먼저 동으로 쳐나가서 이제 각지를 평정한 다음에 이제 1289년도 정월에 회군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수테무르 군이 돌아가자 카단이 또다시 일으켰음으로써 그 1289년에 6월에 이제 나이마타이가 이제 그 카단을 공격을 해서 크게 이제 파해했죠. 그러자 이제 카단은 원세조의 군대에 쫓기다가 1290년에 고려의 동북부로 들어오게 되고요. 이후 그는 3년 동안 고려를 아주 심하게 괴롭히죠. 그러다가 이제 결국 원군과 고려군의 합동 토벌전에 밀려서 1292년 이후에서는 이제 그 고려에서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1287년 나이안과 카단을 중심으로 해서 재개된 원군의 내전은 이제 14년 동안 계속되다가 1302년에 그 카단의 손자인 토곤이 원나라에 투항함으로써 나이안 카단의 그런 그 반란은 일단은 멈추게 되는데요. 카단의 고려 침략, 원주 침략은 이 과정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이 카단의 원주 침략과 원춘갑의 항전은 주로 이제 1291년 1월 15일부터 6, 7일간 벌어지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원춘갑은 이제 향공진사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원주의 별초에 소속되어 있는데, 별초는 이제 용맹한 자를 뽑는다는 것으로서 서울에는 삼별초가 있었고, 지방에는 이제 양반들로 주로 구성되어 있는 양반별초하고 노군 잡류가 주력이 되어 있는 그 노군 잡류 별초가 있었는데, 원춘갑이 소속된 별초는 양반 별초였었습니다. 1291년 1월 15일 이제 카단이 이제 원주에 주둔하고 50여 명의 기병이 이제 치악성, 지금은 이제 영원산성인데요. 금대리 쪽이겠죠. 아래로 이르러서 이제 소와 말을 약탈해 갔습니다. 이에 이제 원춘갑이 보병 6명을 거느리고 이를 추격해서 적의 말 8필을 빼앗아 들어온 일이 있었습니다. 며칠 후, 그러니까 1291년 1월 19일 카단족은 이제 투라트, 두오나이, 부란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인솔하에서 군사 400여 명을 이끌고 다시 이제 치악산 밑에 와서 관리들의 녹으로 줄 쌀을 가져가려고 했었습니다. 이때 이제 원춘갑이 400명이 왔는데, 원춘갑이 이제 결사대 중산 등 7명이 함께 적의 행동을 엿보고 있다가 이제 중산이 먼저 적들 속에 뛰어들어가서 한 놈을 베고 이제 형문 밖으로까지 추격해 가니까 이제 적들이 안장얹은 말들을 버리고 달아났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방호별감을 하고 있던 복규가 이제 크게 기뻐해서 그 붙잡았던 말 25피를 이제 원충갑과 이제 중산 등 결사대 7명에게 나눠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적들이 다시 와서 이제 성을 몇 겹이나 둘러싼 후 사절 한 명을 보내서 이제 항복해라 이렇게 권유를 했는데요. 원충갑이 돌진해 나가서 사신을 쳐 죽이고 그 돌을 머리에다 메어 던지니까 이제 카단적들이 퇴각해서 성을 공격하는 공성도구를 많이 만들어므로써 성 안에 있었던 사람들도 이제 공포에 떨게 되었었죠. 그러다 이제 이틀 후 이제 또 다시 이제 카단적들이 이제 여자 2명, 이제 양근성에서 포로가 되었던 여자 2명을 내세워서 이제 항복을 또 권유했습니다. 그러자 원충갑이 또 그들을 이제 베어버렸죠. 그러니까 이제 적들이 북을 치고 소리를 지르면서 진공에 와서 모든 술책을 다해서 이제 화살을 빗발같이 쏘면서 성을 공격하니까 성이 거의 함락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이때 이제 흥원창 판관 조신이 성 밖으로 나가서 적들과 싸웠고요. 이제 원충갑 역시 이제 동쪽 봉우리로 달려 올라가 한 놈의 목을 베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적들이 약간 이제 문란해지니까 이제 별장 강백성 등 30여 명이 원충갑을 도우러 나갔고요. 원주의 주릭이었던 원현과 그 부행란, 원종수, 그리고 국학 양정제 유생이었던 그 안수정 등 100여 명이 서쪽 봉우리로 내려가서 이제 협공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신이 북을 칠 때 화살이 그의 바른 팔꿈치를 꿰뚫었으나 북소리는 낮아지지 않았다 그러죠. 그런 틈을 타서 이제 적군의 선봉이 약간 뒤로 물러서게 되니까 뒤에 선 자들이 이제 저희들끼리 이제 짓밟으면서 이제 퇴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될 때 이제 주병이 힘을 합쳐서 공격하니까 그 소리가 산을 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후 10여 회의 이제 전투에서 카단적들을 이제 크게 격파했죠. 이 전투에서 이제 투라투 등 장군을 포함해서 68명을 베어 죽였고요. 쏘아 죽인 적군의 수는 거의 절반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로부터 이제 적들의 예봉이 꺾이고 감히 이제 공격도 이제 원주에 대한 노략질도 하지 못하게 되었고 여러 고을들을 이제 굳게 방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그 치악성 영운산성 대첩을 이루어갔던 내용들인데요. 이때 우리가 궁금한 거는 원충갑이라고 하는 분이 어떻게 이제 이렇게 놀라운 이제 승전을 거둘 수 있었을까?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의 그 어떤 가치관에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원충갑은 이제 향공진사입니다. 향공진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개수관시라고 하는 1차 시험에 합격하면 이제 향공이 되고요. 이제 국자감시라고 하는 2차 시험에 합격하면 이제 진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원충갑은 1차와 2차의 시험에 합격을 해서 향공진사가 된 그런 분들이시죠. 맨 마지막에 예부에서 실시하는 이제 시험에 합격하게 된다면 이제 그 경관으로서 활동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던 분이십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실제 이제 예부시 시험 준비도 하겠지만 향공진사라고 하는 그러한 그 성과만 가지고도 원주에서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분들인데, 이제 향공진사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이분이 이제 유학 공부를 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유학 공부를 했던 유학자가 이렇게 이제 외적의 침입을 맞이해서 직접 그 전쟁에 참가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평소에 이제 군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제 공자와 맹자가 가르쳐줬던 군자의 삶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군자의 삶에 아주 몸에 이제 익숙했기 때문에 이러한 전투 참여를 해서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맹자라고 하는 분의 이제 그 책을 보게 되면 거기서 이런 얘기 나옵니다. 군자는 전쟁에 반대하지만 싸움에 반드시 이긴다. 이제 원충갑도 전쟁에 반대했겠지만 일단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그러한 그 군자의 삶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를 했었겠죠. 그 내용의 전후관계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도를 얻은 사람들, 이제 득도자가 되는 사람들, 이제 도와주는 이가 많고, 이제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다 보면 마침내 천하 사람들이 이제 순종을 하게 됩니다. 따르게 되겠죠. 그 천하 사람들이 득도자를 따르게 만든 그 힘으로 친척도자조차 배반하게 만드는 실도자들, 도를 잃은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이니, 득도자인 군자는 전쟁에 반대하지만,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지만 전쟁이 나서 싸우게 되면 반드시 승리한다 라고 하는 군자적 그런 가치관을 이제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이제 군자시대의 원충갑의 항전에서 이제 생명시대를 살려고 하는 우리들은 무엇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라고 하는 건데, 이런 그림들을 이제 쭉 보게 될 수 있겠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우리가 주로 배우는 거는 이런 내용들인데요. 우리가 지금 디지털 시대를 살고 있는데, 디지털 시대를 오기 전에 이제 먼저 이제 1차 혁명으로서 이제 농업혁명을 들고 있고요. 이제 2차 혁명으로서는 이제 산업혁명을 들고 있습니다. 1차 혁명 신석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농업혁명이라고 하고, 또 신석기혁명이라고 하게 돼서 농업사회가 이루어지는데, 이럴 때는 이제 주로 세 단계를 거치게 되죠. 이제 농업혁명을 되게 되면 이제 그 구석기 시대 때는 이제 수렵 채취 생활을 해서 이제 이곳저곳 수렵지나 채취지를 통해서 이제 야생 동물들이나 야생 곡물을 수렵하고 채취하기 위해서 이제 돌아다니다가 이제 그 동물을 사육하게 되고, 또 이제 야생 곡물을 이제 재배하게 되게 되면서 이제 정주화가 이루어지는 게 농업혁명의 첫 단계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지게 돼서 이제 정주화가 이루어졌다가 이제 좀 더 사회가 발전하게 되면 이제 문명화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문명화되는 시기 때 이제 고대 사회가 성립이 되고요. 그것이 이제 점차 진행되어서 이제 도시화가 진행되어 가고 이제 도농이 함께 결합되어 가면서 이제 그 사회가 이제 다시 중세 사회로 넘어가는 그런 단계를 밟게 됩니다. 고대 사회라고 하는 사회에서는 이제 그 주로 이제 신인 그 신정 정치를 주로 하죠. 한국 사회에서도 단군 왕검이라고 하는 고조선 시대가 바로 이렇게 신정 사회인데요. 단군은 그 환인과 환웅이라고 하는 신들의 후손으로서 이제 그 신의 신탁을 받아서 이제 조선을 다스리고 있는 그런 인물이죠. 이런 시대 때는 이제 주로 이제 신의 무리들, 신중들이 일반 사람들이 되게 되는데, 그 시대 때에 어떤 사람들이 이제 영웅이 될 수 있느냐, 아니면 괴물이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가치를 통해 가지고 중세 사회를, 아니 고대 사회를 이끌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지금부터 2500년 전에 이제 공자와 맹자 같은 그런 인물이 등장을 하게 되게 되면서 이제 그 영웅 시대를 지나서 이제 군자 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럴 때에는 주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수직적 인민이라고 하는 데에서 이제 사람들이 군자냐 소인이냐 이런 것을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2차 혁명, 그러니까 시민혁명과 산업혁명이 얘기되면서 우리가 이제 근대사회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산업혁명과 그 이후에 이제 디지털 혁명을 거치게 되는데, 그럴 때는 그 같은 인민, 그러니까 그 영어로는 피플이라고 쓰지만 중세적 인민은 수직적 인민에 반해서 이제 그 근대적 인민은 이제 수평적 인민이 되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가장 중요한 게 개인이 되는데, 개인은 반드시 이제 개성을 갖고 있는 그런 개인이 되죠. 그래서 이제 개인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엘리트가 되고 어떤 사람은 이제 대중이 되는, 그렇게 이루어진 사회가 이제 그 근대 사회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그 생명협동교육관을 과 같이 이제 더불어 생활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근대를 이제 넘어서서 무언가 이제 개인을 넘어서서 이제 그 인간이나 만물이 그 모두 동일한 가치를 갖고 있는 생명이다라고 하는 이제 생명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인데요. 이제 그렇게 넘어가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시대의 사람들은 무엇을 어떻게 배워야 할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생명사상이라고 하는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들, 생명사상의 범위도 그렇고요. 또 협동조합의 범위도 그렇고 굉장히 이제 제한된 범위에서만 생명사상과 협동조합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명사상을 갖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전쟁이라고 하는 상황, 그러니까 외적의 침입을 맞이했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고민스럽게 될 텐데, 이때 이제 군자 시대를 살았던 원충갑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이제 그 우리는 좀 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선사시대, 구석기 신석기 시대부터 쭉 나와왔던 우리가 이제 인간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고대 사회에서 배웠던 이제 영웅적 서사들, 그리고 이제 중세 사회에서 배웠던 군자적 서사들, 그리고 이제 산업 근대 사회에서 배웠던 이제 개인으로서의 서사들, 그리고 이제 생명 시대를 살아가는 생명의 서사들이 이제 우리들한테 쭉 만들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원주에 있는 원주 얼광장에서 그 얼광장을 어떻게 이제 앞으로 만들어 갈 건가, 이렇게 될 때는 이제 호모사피엔스로서의 서사, 영웅으로서의 서사, 군자로서의 서사, 또 개인으로서의 서사, 또 생명으로서의 서사를 모두 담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고요. 그럴 때 이제 원주 충렬사하고 생명협동교육관이 각각 맡은 바 역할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을 좀 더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제 우리가 그 군자 시대 때 원충갑의 향전에서 이제 생명시대 무위당을 닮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제 무엇을 어떻게 보아야 할 것인가, 그 역사를 어떻게 계승시켜야 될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제 그 원충갑이 군자로서 그 배워왔던 그러한 그 공자와 맹자가 가르쳐줬던 군자는 무엇인가를 이제 좀 더 생명과 적용시켜서 보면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군자는 전쟁에 반대하지만 싸움에 반드시 이긴다. 이 생각을 이제 군자의 생명으로 바꿔보면, 생명은 그 생명사상을 추구하는 사람들, 무위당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전쟁에 반대하지만 싸움에 반드시 이겨야 한다 라고 하는 건데, 왜 이길 수 있겠다고 생각하느냐를 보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생명사상을 얻은 사람들은 도와주는 이가 많고, 도와주는 사람이 많다 보면 마침내 천하 사람들이 따르게 된다. 그리고 이제 천하 사람들을 따르게 만든 그 힘, 예를 들어서 생명사상으로서 이제 친척조차 배반하게 되는 이제 도를 잃은 사람들을 공격하는 거니까, 득도자, 즉 이제 그 생명사상을 얻은 생명은 이제 전쟁에 반대하지만 싸움에 반드시 승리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무위당 생명협동교육관을 이끌어가는 사람들도 반드시 이제 그 이러한 역사에서 배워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미래에 나아갔을 때, 그리고 이제 충렬사와 무위당 생명협동교육관의 관계를 설명할 때, 그 역사에서 배우고 미래를 만들어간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같이 할 수 있게 되면 아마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 군자시대 원충갑의 항전에서 이제 생명시대 무위당에 닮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 무엇을 하게 되면 이제 도, 생명사상을 어떻게 군자가 그랬듯이 전쟁에 반대하지만 싸움에 반드시 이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배워야 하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이 이제 충렬사를 보고 무위당 생명협동교육관의 사람들이 앞으로 배워야 될 그런 사항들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본격적인 이제 군자 이야기는 다음에 이제 그 운곡 원천석의 삶을 설명하면서 좀 더 내용을 보충해 나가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무위당 생명협동교육관을 이제 같이 함께할 사람들로서 이제 충렬사의 그런 그 호국 멘토들의 삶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한번 그 군자 전쟁을 중심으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이상으로 충렬사와 무위당 생명협동교육관의 그 상관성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